자, 열 번째 이제 서로소입니다. 서로소. 자, 서로소라는 거 하는 것은 공통인 약수가 공통인 약수가 일밖에 없을 때 우리가 그런 걸 두 수를 이제 서로소라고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이하고 삼, 이의 약수는 일하고 이, 삼의 약수는 일하고 삼이죠. 그럼 이하고 삼의 공통인 약수는 일밖에 없단 말이죠. 그렇죠? 이럴 때 우리는 이하고 삼을 서로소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이 집합에서도 서로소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는 말이죠. 그럼 집합에서의 서로소는 무슨 의미냐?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했을 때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했을 땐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 A집합과 B집합의 고집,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면 이때 이제 A집합과 B집합은 서로 소예요 라고 얘기를 해요. 어렵지 않죠? 어, 교집합이 공집합이 이해만 하면 된다는 거. 자, 문제 풀면서 한번 볼게요. 두 집합 A, B에 대해서 A 교집합 B를 구하고 A, B가 서로 소인 것을 동그라미, 아닌 것을 X표 하여라 라고 돼 있어요. 자, 일 번 보면 A 집합에 지금 사가 있고 B 집합에도 사가 있으니까 서로소가 아니겠죠. 교집합이 공집합이 돼야 되는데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야. 이 번 A, B가 있고 B, C, D, B, B 얘도 서로소가 아니죠. 그런데 삼 번을 보니까 일, 삼, 오, 칠, 마 일, 마 삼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네. 일, 삼, 오, 칠 B에는 마 일, 마 삼 전체 집합이 이렇게 돼 있을 거고요. 교집합이 없죠. 공집합이죠. 그래서 얘는 서로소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. 자, 이십 번 집합 A가 있는데 이제 A의 부분집합 중에서 B하고 서로소인, B하고 서로소인, B하고 서로소가 돼야 되니까 이하고 오를 포함하지 않는, 이하고 오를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네. 그쵸? 전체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오 제곱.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. 그쵸? 근데 이하고 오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, 포함하지 않아야 되니까 빼기 이를 하면 되지. 두 개의 원소를 빼야 되니까. 그래서 이의 세제곱개, 즉 여덟 개가 되겠네. 어렵지 않죠?